예, 저는 제주특별자치도의회 대정읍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양병우 의원입니다. 현재는 보건복지 안전위원회에서 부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많이 이제 발전하고 변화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중에는 부작용도 많이 발생하고 있죠. 특히 주위 사람들과의 이 왕래가 없고 개인주의, 각자 도생 이런 부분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 주변 사람들을 보살펴 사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이번에 광역자치단체에서는 최초로 본 조례를 이제 발의하게 됐습니다. 예, 이 조례의 주요 내용으로는 누구든지 위기 가구를 발견하게 되면 신고를 할 수 있는 이제 방안을 마련했고요. 특히나 이 신고된 가구가 기초생활수급자로 선정된 경우에는 신고 포상을 주는 제도가 핵심이 조례가 되겠습니다. 조례가 시행되면 여러 가지 변화를 이제 예측할 수 있는데, 단순히 어떤 위기 가구를 신고하고 포상금을 지급받는 것이 아닌 수급자로 이제 선정이 됨으로써 이후 필요한 서비스를 연계하고 제공할 수 있는 이런 방안이 마련될 것으로 일단 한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고요. 결국은 우리 주변이 위기가구 발굴에 대한 도민이 인식과 관심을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될 거고요. 특히 지역사회 복지 사각지대의 해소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작고 따뜻한 관심이 어려운 위기에 놓인 이웃을 지켜줄 것이라 이렇게 전망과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누구 하나 소외받는 사람이 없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거고요. 우리 보건복지 안전위원회에서 배려와 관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